좌표 평면에서 함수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X가 10보다 작을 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형태의 문제는 무조건 그래프 먼저 그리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10보다 작을 때 10,0 지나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10,0이 꼭지점이겠네요. 아, 이렇게 생겼다라는 의미를 파악하면 됩니다. 자, 이거와 자연수 n에 대해서 n, fn을 중심으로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N, fn을 중심으로 하고, 자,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 있다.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 있다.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 중에서 원 ON의 내부에 있고 y는 fx의 그래프의 아랫부분에 있는 점의 개수를 an, 원 O의 내부에 있고 fx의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점의 개수를 bn이라 하자. 이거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자, 근데 n, fn이 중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 중심은 10, 10, 그 다음에 9,1, 8, 이렇게 나오는 점들에 대해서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차 함수에서는 11,1, 그쵸? 그 다음에 12,4 이렇게 이 값들만 넣어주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따라서 이제 이거의 의미는 이런 뜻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심이 fx 위에 있고 이런데 중심이 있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3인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그냥 의미 파악하려고 그럴듯하게 그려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fx의 그래프, fx, 이 fx의 그래프의 아랫부분에 있는, 여기 아랫부분에 있는 점의 개수를 an, 이걸 an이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O의 내부에 있고 그래프의 윗부분에 있는 이 위에 부분에 있는 거의 개수를 bn이라고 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런 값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거는 누구도 본 적이 없는 형태의 문제겠죠. 처음 본 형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독특하겠죠. 자, 그건 뭔가를 알라고 낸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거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그런 형태의 문제를 내려고 하는 겁니다. 그냥 참신한 형태의 문제를 억지로 갖다 내는 거예요. 그럴 때는 학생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반드시 써봐야 됩니다. 반드시 그려보는 겁니다. 따라서 뭘 써봐야 하느냐? n 자리에 1부터 넣어주고 다 그려봐야 됩니다. 그리고 an과 bn을 찾아봐야 됩니다. 1,1이 중심일 때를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 즉 1,1이 중심이라면 이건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1,1이 중심이고 그리고 어렵지 않아요. 보세요. 이렇게 생겼겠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니까. 그쵸? 자, 그러면 이 직선의 아래에 있는 부분의 개수를 an, 위에 있는 부분의 개수를 bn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an-bn은 개수가 정확히 똑같죠. 따라서 an-bn의 값은 0이 됩니다. 자, 이거는 그냥 알아야 되는 게 아닙니다. 해봐야 되는 겁니다. 누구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2,2가 중심일 때 어떻게 될까? 역시 해봐야 돼요. 몇 번 하다 보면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그림입니다. 즉, 수능을 보고 아, 이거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면 못 푸는 문제입니다. 반드시 써봐야 됩니다. 그러면 쓰다가 보면 무슨 뜻인지 알게 돼요. 보세요. 이렇게 쓰다가 보면 알게 돼요. 아, 3 넣었을 때도 0이구나. 그러면 뭘 넣었을 때까지가 0인가? 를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뭘 넣었을 때까지 0이 될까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써보고 그려보셔야 되는 겁니다. 누구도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들은 써본 사람은 풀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안 써본 사람은 풀 수 없어요. 뭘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 아니에요. 이건 손을 대고 풀어봐야 돼요. 이렇게 써봐야 돼요. 이렇게 써보면 누구나 다 풀 수 있어요. 근데 안 써보면 풀 수 없어요. 1을 넣고 해봐야 돼요. 반드시 해봐야 돼요. 2를 넣고 하다 보면 아, 이제 이만큼 다 뛰어넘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몇 개만 계산해주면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예요. 이런 문제를 못 푸는 건 정말 답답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건 반드시 누구에게나 다 처음 본 형태입니다. 처음 본 수열 형태입니다. 따라서 써보면 풀 수 있습니다. 반드시 써봐야 합니다. 누구도 알 수 없어요. 써보지 않고 누구도 알 수 없어요. 선생님도 알 수 없어요. 따라서 이렇게 하나씩 넣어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넣어보면 결과가 이렇게 나와요. 자, 이 문제에서 봤지만 1부터 8까지 넣었을 때는 전부 다 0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9일 땐 0이 안 나오는 걸로 보아 반드시 계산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n의 9일 때를 놓고 정확하게 그리려고 이렇게 깍두기 칸을 놓고 그려준 겁니다. 그리고 10을 놓고 깍두기 칸을 놓고 해본 거예요. 11도 해본 거예요. 12를 도 해봤었어야 돼요. 학생은. 해보았더니 12에선 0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13도 0이 나온다는 건 눈으로 보면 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럼 보세요. 이만한 걸 언제 다 해요? 보세요. 1 금방 하죠. 그쵸? 1 금방 하죠. 그러면 2도 같은 의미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1 하는데 시간 조금 걸렸겠지만 그냥 보자마자 할 수 있어요. 그러면 2는 이거보다 적게 걸렸겠죠. 그러면 1, 2까지만 하면 쭉 눈으로 보면서 그 다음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8 정도는 해보겠죠. 되나? 이렇게 해볼 겁니다. 그리고 9.
해봐야 돼요. 이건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 꼼꼼하게 써봐야 돼요. 수능 만만하지 않아요. 9 해봐야 돼요. 10 해봐야겠죠. 이렇게 그림만 보면 돼요. 이게 그림이 뭐가 그렇게 힘들겠습니까? 개수 쉬는 건데 개수 점 씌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개수 점들 이렇게 씌워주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11 해봐야 돼요. 12 해봐야 돼요. 근데 하다 보면 1과 같은 결론으로 쉽게 나올 수 있어요. 13? 아, 안 해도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이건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거 말고 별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잊지 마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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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드시 해봐야 되는 겁니다. 따라서 답은 4번이 됩니다.